네, 안녕하세요. 자, 이곳이 어디냐면 이게 남양주시인가요? 이게 조안면인데, 이거 다산 그 정약용 선생의 그 유적지 내에 있는 이곳이 황토마당이라는 이 음식점인데, 여기에 이 닭백숙이 유명하다고 그래가지고, 우리 오늘 그 전상섭 우리 아버님하고 또 우리 여러분들이 와가지고 한번 이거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네, 닭백숙이야. <laughs> 아우, 예, 닭백숙이 이거 굉장히 쫄깃쫄깃하면서 부드럽네요. 야, 이거. 야, 오늘 한번 시간도 있으시면 여기 한번 와봐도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저쪽에 강변으로 쭉 해가지고 뭐 데이트 코스도 좋고, 오늘 여기 황토마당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. 최고입니다.